안녕하세요. 바다TV 운영자 꼬북입니다. 오늘은 하루에 1분, 1분이 1시간이 되는 기적을 만드는 유아의 꿀템, 꿀템 중에서도 제가 최고로 베스트로 꼽은 바로 튤립 사운드북입니다. 자, 튤립 사운드북은요, 다음과 같이 책과 튤립 사운드 되는 이 막대기 같이 생긴 장난감이 되어 있습니다. 자, 보시면 여기는 튤립에 대한 곡이 있고요. 자, 하나, 둘, 셋, 넷, 5개 정도 있고요. 자, 거치대 있고, 자, 보시면, 자, 전원을 켜는데요. 전원 없음 1단계, 2단계가 되고요. 자, 1단계 누르고 누르면 노래가 나오는데요. 자, 잘 보시면, 자, 흔들면 소리가 납니다. 노래를 멈춰도 흔들면 소리가 나죠. 자, 그래서 어떠냐면 아이가 이 노래를 들어서 그 상태로도 흥미가 있고, 요 불빛을 보고도 흥미가 있고, 흔들어도 흥미가 있고, 자, 이래서 이거 하나 정도면 자동차로 어디 여행을 갈 때 되게 중요하게 재미나게 아이가 시간을 보낼 수 있는 바로 꿀템입니다. 이 아이템 하나면 여러분의 휴가 그리고 여러분의 이동 사이에 아이에게 즐거움과 흥미를 줄 수 있고, 보시다시피 자, 소리가 나죠? 자, 그럼 다음 책의 소리 한번 들어볼까요? 자, 이건 핑크색의 주황빛이 보이고요. 자, 다시 노란색을 한번 들어볼까요? 노란색에 초록색이 나오고요. 자, 이 소리. 자, 이 소리. 빨간색은 탕탕탕. 주황색은 또로롱 또로롱 또로롱. 자, 물은 노란색은 똥똥똥 소리. 자, 지금 보시면 요 세 가지의 꿀템만으로도 여러분의 하루의 소중한 1분, 그 1분이 모아서 1시간이 되는 육아 기적 꿀템을 만날 수 있습니다. 자, 보시면 책으로 되어 있고요. 노래는 각각 5개곡 해서 3개가 하나로 세트로 하고 있는 튤립 사운드북이었습니다. 여러분의 하루하루 좋은 소중한 육아와 여러분의 즐거운 삶을 위한 투자 꼭 필요할 것 같습니다. 광고는 아니고요. 좋아요, 구독 부탁드리겠습니다. 이상 바다TV 운영자 꼬북이었습니다.